울진에 에, 짐 싣고 이렇게 세 번째로 내려오는 중인데, 봉화까지는 날씨가 좋았는데 횡, 이 울진 금강송면 지나서 가까이 오니까 비가 오네요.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데 이게 언제부터 내린 건지 알 수 없지만 산골 올라가는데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지난번 밤에 올라갈 때 좀 차가 미끄러지고 그래가지고 좀 고생을 했거든요. 아, 비가 많이 오지 않았기를 바랄 뿐인데, 어, 사륜구동 코란도를 자금이 넉넉지 않다 보니까 렉스턴으로 살까 하다가 코란도로 중고차 주문을 해서 내일 홈 배송을 일단 해 놓을 건데, 일단 제가 짐을 오늘 내려놓고 한두 차례 더 짐을 가지고 와야 돼요. 음, 사륜구동 코란도로 올라갈 때에는 좀, 어, 길이 미끄럽지 않게 좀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또 여기 도로 상황을 보니까 그렇게 비가 여기는 많이 오지 않은 것 같고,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자, 하여간 산길을 또 올라가야 됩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짐을 잔뜩 카니발 가득 싣고 왔기 때문에 무사히 안착해서, 지금 이렇게 날씨가 계속 흐렸으면 배터리 태양광 충전이 안 돼 있을 상황이라 전기를 못 쓸 수도 있고, 저녁 먹고 오늘 삼성하고 한화 야구 경기 느긋하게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태양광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 있으면 버티기 어려울 것 같고, 어차피 또 올라가서 주일 저녁에 아니면 월요일에 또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상황을 봐서 일찍 집 내려놓고 철수를 하던가 뭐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네요.
도로 상황을 보니까 비가 오긴 왔어요. 얼마나 많이 왔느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, 일단 미끄러지지 않게 일 단으로 놓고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너무 과부하 걸리면 좀 그러니까 이 단 일 단으로 계속 변속해 가면서 아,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어제 코란도 주문하면서 운전자 보험도 이십 년 월 팔천구백 얼마? 예, 특약 할인되는 걸로 해가지고 표준형으로 운전자 보험도 가입을 했어요. 여기서 운전 중에 생길 수 있는 어떤 불상사를 대비해야 되는 거죠. 여기가 길이 좁고 혹시 눈비가 오면 미끄럽기 때문에 옆 떨어지면은 개울가 계곡이에요. 그러니까 크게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도 어이구 조금 미끌린다. 일 단으로 올라가야 돼요. 자, 이제 한 차례 고비인데 지난번에 미끄러졌던 곳 여기를 한 번에 올라가야 됩니다. 그렇지. 여기 또 도로를 보면 그렇게 우 그렇게 비가 또 온 것 같진 않고 이 정도면 다행인데 마지막 고비를 넘어가야. 태양광이 충전이 안 됐겠네. 계속 흐렸을 것 같아요, 날씨가. 아, 삼촌이 안 걸고 가시, 아, 걸고 가셨구나. 자, 마지막 일 단으로 단번에 올라가야.
항상 여기서 걸린다고 코너 돌 때. 그냥 오프로드 경주네 아주 그냥. 오케이. 오케이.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왔구나. 어이구 씨. 여기도 빨리 포장을 해야지 이거. 휴. 왔다 왔다. 냥이 이 녀석들아. 또 도망가기 바쁘네 또. 휴휴휴휴휴. 도착했습니다. 문 안 잠그고 가셨지? 그렇지. 자, 예, 지금 풍경입니다. 아이고, 빨리 짐 내리고. 짐이 한가득인데 책이 제일 많아요. 정리 시작.